중전이 내게 이런 것을 줬을 리는 없고 분명 욕심 많은 노인네 짓이겠지. 그런 걸 빌미 삼는 자들 쳐내라고 좌상을 다시 드리는 것이니 전하께서 하셔야 할 일을 좌상이란 자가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저자가 이 나라의 임금입니까?
전하, 이건
무엄하다. 네가 아들을 낳아봤자 서자가 아니더냐. 나는 적장자가 아니라면 필요 없다. 이걸 보니 그 노래가 생각나는구려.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놓아라. 그렇지 않으면 구워 먹으리. 거북이는 구워서 먹기라도 하지. 이건 쓸데가 없을 것 같구려. 계속 나를 도모하려 드시면 폐출 절차 따위는 상관없이 바로 별궁으로 쫓아낼 것이니 말입니다.
주상, 어찌 맑게 어두운 척을 하는 게요. 내 말은.
그러니까 내 말은! 불효니 불충이니 하는 말은 더 이상 내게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식은 하늘이 점지해 주시는 것이란 말씀을 드리려 했습니다. 정 걱정되신다면 진평군을 양자라도 삼을까요? 그걸 바라시는 겁니까? 하긴 생각해보니 밉상에 늘 굳은 표정이라 별 재미가 없을 듯합니다.
죽을 죄를 졌으니 벌을 내리시면 달게 받겠습니다.
죽을 죄라면 죽어야지. 무엇을 보고 있는 게냐? 내가 죽여주랴?
장렬하게 죽는 것입니다.
충성을 바치고 죽는다. 좋은 일이지. 훌륭한 일이고. 하지만 난 자네가 나를 위해 훌륭하게 죽는 것보단 자네 자신을 위해, 자네가 마음에 품은 이를 위해 살면 더 좋겠네.
직접 백성들을 만나보시고.
못 모르는 것들은 내가 그대를 소방 놓고 있다 생각하겠지. 누가 알까? 그대가 나를 소방 놓고 있다는 것. 중전, 어서 소원을 비시오.
전하, 무슨 소원을 비셨습니까?
중전이 크고 환하게 웃는 모습 한번 보면 좋겠다. 그리 빌었소. 다시는 내게 등을 돌리지 말게. 자네가 내게서 등을 돌리면 자네가 목숨처럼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자들의 숨통을 하나도 남김없이 끊어놓을 것이고, 자네가 목숨을 걸고 행하고자 하는 일들은 모조리 무위로 돌아가게 만들 걸세. 알겠는가? 어쩔지 일이 될 것만 같아 두려웠네. 그래서 자네를 내 앞에 무릎 꿇리고 붙잡으려 한 것인데 어찌 내게 등을 돌리는 건가? 어찌 나를 버리는 게야? 아이고, 나으리, 그냥 매를 치시고 내쳐주십시오. 채직은 윤허하지 않을 것입니다. 절 진짜 임금이라 생각하신다면 제 곁에서 저와 함께 이 나라와 백성을 지켜주십시오. 이놈, 해보거라. 이놈, 이놈! 제대로 놀지 못하겠느냐? 이놈! 제대로 놀지 못하겠느냐?